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저속 노화와 근육 건강에 대해 특히 근감소증이 노화를 부를 수 있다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요즘 몸이 무겁고 힘이 빠진 것 같아요. 계단 오르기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근육 건강으로 젊음을 지키는 법을 배워볼까요? 근육은 우리 몸의 기초예요. 하지만 나이 들면서 근육이 줄어들면 몸도 마음도 쉽게 지치죠. 오늘 이 영상에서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노후를 위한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해봐요. 근육 건강 정말 소중하죠. 여러분, 혹시 최근에 짐을 들 때 손이 떨리거나 오래 걷다가 다리가 무겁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저희 어머니는 요즘 쇼핑백을 들고 오시면서 손목에 힘이 안 들어가네 하시곤 해요. 저도 가끔 운동을 쉬면 몸이 뻐근하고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찰 때가 있어요. 사실 나이 들면서 근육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건 흔한 일이에요. 이를 전문 용어로 근감소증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방치되면 몸이 약해지고 넘어지기 쉬워지며 노화가 더 빨리 올 수 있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집에서도 일상 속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방법으로 근육 건강을 지키고 저속 노화를 실천하는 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우리 같이 천천히 차근차근 배워볼까요? 먼저 왜 근육이 중요할까요? 근육은 우리 몸을 움직이게 하고 균형을 잡아주며 심지어 칼로리를 태우는 데도 큰 역할을 해요. 예를 들어 근육이 건강하면 계단 오르기나 물건을 들기가 수월하고 넘어질 위험도 줄어들죠. 저희 이웃 어르신 중 한 분이 계단에서 미끄러지셨던 적이 있는데 근육이 약해져서 몸을 제대로 버티지 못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근육이 줄면 대사율이 떨어져서 살이 찌기 쉬워질 수도 있어요. 이런 이유로 근감소증은 단순히 힘이 빠지는 걸 넘어 전반적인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모든 걸 꾸준히 관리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답니다. 오늘 알려드릴 팁은 여러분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 수 있는 것들이니 하나씩 따라 해보시면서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첫 번째로 근육을 위한 운동이에요. 운동이라고 하면 무거운 기구나 헬스장이 떠오를 수 있지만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방법이 많아요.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아서 다리 들기 운동을 해보세요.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천천히 뻗고 오 초 정도 버티세요. 그 다음 내려놓고 반대쪽 다리도 반복해요. 이걸 하루에 열 번씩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해보세요. 저는 아침에 티비를 보면서 이 운동을 하곤 하는데 다리가 한결 가볍게 느껴져요. 또 벽을 짚고 서서 스쿼트를 조금씩 해보는 것도 좋아요.
깊게 앉지 않아도 괜찮아요. 다섯 번에서 열 번만 해도 근육이 깨어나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처음엔 무리하지 마시고 천천히 늘려가세요. 저희 할머니도 이 운동을 시작하신 뒤 몸이 좀 더 유연해진 것 같아요 하시면서 즐거워하셨어요. 두 번째로 단백질이 풍부한 식사를 챙기는 거예요. 근육은 단백질을 먹여줘야 강해지고 유지될 수 있어요. 닭가슴살, 계란, 두부, 생선, 그리고 콩류 같은 음식이 좋은 선택이에요. 저는 아침에 계란 스크램블을 만들어 먹는데 그 위에 아보카도를 조금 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좋아요. 또 요거트에 호두나 아몬드 같은 견과류를 섞어 간식으로 먹는 것도 추천드려요. 단백질은 근육을 회복하고 키우는데 꼭 필요하거든요. 하루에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일 그램의 단백질을 목표로 해보세요. 예를 들어 육십 킬로그램이시라면 사십팔에서 육십 그램 정도예요. 처음엔 계산이 어려울 수 있지만 조금씩 익숙해지실 거예요. 간단한 팁으로는 아침에 계란 두 개, 점심에 닭가슴살 백 그램, 저녁에 두부 한 모 정도 먹으면 이미 오십 그램 이상을 채울 수 있어요. 저는 주말에 가족들과 닭고기 수프를 끓여 먹으면서 이거 근육에도 좋다 하며 즐겁게 밥을 먹곤 해요. 세 번째로 규칙적인 생활 습관이에요. 잠을 잘 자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도 근육 건강에 큰 도움이 돼요. 잠을 자는 동안 근육이 회복되고 자라는 시간이거든요. 저는 밤늦게까지 스마트폰 보다가 잠드는 습관을 줄이고 열 시쯤 자려고 노력한 뒤로 몸이 더 가볍게 느껴졌어요. 또 하루 중 삼십 분 정도 천천히 걷는 것도 좋아요. 동네를 산책하면서 햇볕도 쬐고 근육도 움직일 수 있답니다. 저희 할머니는 매일 아침 동네 공원에서 걷기 하시는데 몸이 뻣뻣하지 않아서 좋다 하시면서 새소리도 즐기세요. 스트레스는 근육에 긴장을 주니까 가끔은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차 한잔 마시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저는 저녁에 차를 마시면서 창밖을 바라보는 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더라고요. 네 번째로 물을 충분히 마시는 거예요. 근육도 수분이 부족하면 제대로 움직이지 못하고 피로가 쌓이기 쉬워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물을 마셔보세요. 저는 물병에 레몬 조각이나 오이를 넣어서 맛있게 마시곤 해요. 또 운동 후에는 더 많은 물을 마셔서 몸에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특히 더운 여름철이나 실내가 건조한 겨울철에는 탈수가 오기 쉬우니까 자주 챙겨보세요. 저는 책상에 물병을 올려놓고 틈틈이 마시는데 이게 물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데 큰 도움이 됐어요. 물을 자주 마시면 근육도 촉촉하게 유지되고 피부도 좋아진다는 추가 보너스까지 있답니다.
다섯 번째로 정기적인 건강 체크예요. 근감소증은 초기에 알아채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쯤 병원에서 근력 테스트나 건강검진을 받아보는 게 좋아요. 저희 아버지는 최근 건강검진에서 근육량이 조금 부족하다는 조언을 받으시고 가벼운 운동을 시작하셨어요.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면서 본인에게 맞는 운동법이나 식단 조언을 받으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도 작년에 건강검진을 받았을 때 운동 좀 더 하세요 라는 말씀을 듣고 그 뒤로 의자 운동을 시작했어요. 작은 변화가 몸에 큰 변화를 주더라고요. 여섯 번째로 균형 감각을 키우는 연습이에요. 근육이 줄어들면 넘어지기 쉬워지니까 균형을 잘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간단히 한 발로 서기 연습을 해보세요. 벽이나 의자를 잡고 한 발을 살짝 들고 십 초 버티세요. 처음엔 흔들릴 수 있지만 매일 하면 점점 안정감이 생겨요. 저는 아침에 이를 닦으면서 한 발로 서는 연습을 하는데 생각보다 재미있고 효과가 좋아요. 저희 이웃 어르신도 이 연습을 하시면서 계단에서 발이 헛디디는 일이 줄었어요 하시더라고요. 균형 감각이 좋아지면 일상생활에서 자신감도 붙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마음가짐이에요. 근육 건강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조금씩 꾸준히 하다 보면 몸이 점점 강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저도 처음엔 이거 효과 있을까? 했지만 한 달쯤 하니까 계단 오르는 게 더 편해졌고 쇼핑백 들기도 수월해졌어요. 여러분도 자신을 믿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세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운동하면 더 재미있을 거예요. 저희 집에서는 주말마다 가족끼리 가벼운 산책을 하면서 웃음도 나누고 서로 운동 목표를 응원해요. 이런 작은 시간들이 건강한 습관으로 이어진답니다. 추가로 근육 건강을 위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따뜻한 목욕이나 스트레칭도 근육을 풀어주는데 좋아요. 저는 저녁에 십 분 정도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스트레칭을 하는데 몸이 이완되고 다음날 근육이 덜 뻐근해요. 특히 겨울철에 찬바람 쐬고 들어오면 이게 정말 힐링이 돼요. 여러분도 틈틈이 해보시면 몸이 더 편안해질 거예요. 또 계절에 따라 옷차림을 조절해서 근육에 차가운 기운이 들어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예를 들어 아침 저녁으로 쌀쌀한 날엔 목도리나 담요를 활용해 보세요. 자, 오늘 알려드린 루틴 정리해 볼게요. 첫째, 집에서 할 수 있는 근력 운동. 둘째, 단백질 풍부한 식사. 셋째, 규칙적인 생활 습관. 넷째, 충분한 물 마시기. 다섯째, 정기적인 건강 체크. 여섯째, 균형 감각 연습. 마지막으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따뜻한 케어까지. 이 일곱 가지를 꾸준히 실천하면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은 일반적인 건강 정보를 제공하며 전문적인 의학적 진단이나 치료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건강 문제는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세요. 내용과 관련된 출처는 설명란에 정리해 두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용을 실천하면서 느낀 점이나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꼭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저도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더 좋은 팁을 나눌 수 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 건강한 노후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면 충분해요. 저도 여러분과 함께 실천해 보려고 해요. 우리 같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요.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여러분만의 건강 비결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